이거는 절대 부등식의 두 가지. 산술 평균과 기하 평균의 관계. 이게 항상 성립하니까 이게 대표적인 절대 부등식이에요. 그 다음에 코시라는 유명한 수학자, 슈바르츠라는 유명한 수학자의 부등식. 네. 저기에 있는 거죠. 이런 게 부등식이죠. 그리고 이걸 문장으로 읽어내면 이렇게 됩니다. 뭐 x는 3 이상 이렇게 읽어내는 게 아니고 x의 최소값은 3이다 이렇게 읽어내면 돼요. 그래서 최대 최소가 부등식 문제예요. 네. 수학에서는 그냥 흔히 질문하는, 함수에서 특히 제일 많이 질문하는 건데, 그래서 수학상에 2차 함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최대 최소는 다 2차 함수로 풀어요. 뭐 알죠? 완전 제곱식 막 해서 하는 거. 네. 근데 이제 수학학까지 배우면은 최대 최소 문제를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되는 거야. 2차 함수하고 산술기하고 이렇게. 코시는 거의 안 씁니다. 교육과정이 아니라고 봐도 괜찮을 만큼. 근데 2차 함수로 풀리는 걸 산술기하도 풀 수 있어요. 산술기하로 풀리는 건 2차 함수도 풀 수 있어요. 물론 각각으로만 풀린 것도 있지만. 근데 둘 중에 뭐가 쉽냐 하면은 산술기하가 쉬운 면이 있어요. 직관적이고. 그래서 산술기하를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 이렇게 intro를 해드리죠. 1, 2, 3, 4, 5 이런 게 산술적인 거예요. 1, 2, 4, 8, 16 이런 게 기하적인 거예요. 기하급수적이라고 해요. 네. 수의 패턴은 크게 일정 간격과 일정 비 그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요. 우리는 여기에만 익숙하지. 여기에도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수원에서는 이것만 거의 나오니까. 자, 이걸 예. 근데 이런 말은 잘 안 쓰니까 산술적이다, 뭐 기하급수적이다 그런 말 잘 안 쓰니까 우리한테 좀 와닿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다고 저걸 굳이 설명할 뭐는 없네요. 네. <clears throat> 그냥 이렇게 합시다. 산술적인 흐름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같은 간격으로. 기하적인 것은 제가 지금 같은 간격으로 쓰긴 했지만 뭐 이렇게 됩니다. 수의 크기가 커지는 게 그렇겠죠? 확확 커지니까. 네. 그래서 산술적인 것은 이렇게 커져요. 말하자면 기하급수적인 것은 이렇게 커집니다.
어느 순간 확 따라잡아요, 그냥. 네. 뭐 값이 커지는 그런 정도가 이제 확 커지게 돼요. 이런 걸 해보죠. 2, 5, 8. 이건 산술적인 거예요? 기하적인 거예요?
산술.
산술적인 거예요. 간격이 3씩이니까. 2, 4, 8. 이건 산술적인 거예요? 기하급수적인 거예요? 기하급수적인 거죠. 그죠?
예.
네. 자, 여러분이 오늘 배울 것은 이렇게 산술적인 증가의 가운데 값과 기하급수적인 증가의 가운데 값을 비교하는 걸 배울 거예요. 기하급수적이니까 결국은 커지긴 하는데 여길 비교하자는 게 아니고 그 가운데 값을 비교하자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역설적으로 기하급수적인 것의 평균값이 더 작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술평균이 더 큰 거예요. 이걸 배우는 거야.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은 이걸 생각하면 돼요. 2와 8 가지고 5를 어떻게 구할까? 어떻게 구하겠습니까?
더해서 2.
더해서 2로 나누면 되겠네요. 예, 그러면 5가 나오겠죠. 그죠?
예.
그렇다면 여기서 2와 8 가지고 4를 어떻게 구할까?
곱해서 루트.
맞습니다. 그렇게 간단한 방법을 찾아내시면 좋죠. 이게 늘 성립하는 걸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걸 어떻게 이해하시냐면 이걸 A라고 해볼까요? 그럼 이게 A 플러스 D라고 합시다. 이걸 A 마이너스 D라고 한다면 어때요? 양쪽 거 더하면 2A가 나오죠.
예.
네, 그러니까 이건 쉽게 이해가 될 거예요. 아, 얘를 A라고 합시다. 이걸 R배라고 A R배라고 합시다. 이건 A의 R분의 1배라고 합시다. 말 되죠? 그럼 R배, R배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자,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돼요? A 제곱 되죠.
A 제곱.
그러니까 이것도 말 되죠.
예.
예, 그냥 늘 성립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세 수를 A, B라고 한다면 가운데 수가 이제 산술적으로 얻어지기도 하고 기하적으로 얻어지기도 한데, 저 가운데 수를 산술적으로 얻으면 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2분의 A 플러스 B.
그쵸? 두 개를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는 것으로 얻어지겠죠.
예.
이걸 기하적으로 얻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루트 AB.
그렇죠. 그래서 이게 산술평균, 이게 기하평균이고 이게 늘 성립한다고요. 네. 그리고 이거 절대부등식을 증명하면 전부 다 완전제곱식이야.
예.
어떻게 하는 거냐? 아, A를 이렇게 씁니다. 말 되죠? 그죠? B를 이렇게 씁니다. 말 되죠?
예.
그 다음에 2는 저쪽으로 넘길게요. 그래서 이렇게 쓸게요. 확인했어요?
예.
네, 그 두 개를 빼볼게요. 그럼 이제 이게 성립하면 될 거예요.
예.
네, 물론 증명할 때 이런 거 쓰면 안 된다고 했는데 어쨌든 귀찮아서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럼 이게 완전제곱식인 거 보입니까?
예.
아, 그래서 늘 성립합니다. 모든 절대부등식은 A제곱은 0 이상이다. 이런 걸로 된다고요. 그렇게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럼 굉장히 단순화되잖아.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두 가지 사실 알아야 돼요. 그게 무엇이냐? 중요한 건 이거야. X의 최소값은 뭐죠?
3.
예, 등호 읽으셨죠? 이 등호 어차피 부등식 방정식과 똑같아요. 답이. 표현만 부등식으로 표현한 것 뿐이지. 그죠? 네. 우리가 x-1, x-2, 0 이하다 라고 하면은 사실 1과 2를 구하잖아. 그죠?
예.
방정식과 똑같다고. 푸는 방식이 표현법만 다른 거지. 그래서 이게 중요합니다. 언제 0이죠?
A랑 2.
예, AB가 같을 때.
예.
네, AB가 같을 때. 그게 중요해요. 이걸 이렇게 표현한 거죠. 단 등호는 A는 B일 때 성립, 뭐 이렇게 쓰는 부분이에요. 등호 조건이라고 합니다. 등호 조건. 자, 그렇다면은 왜 그런지 또 생각해봐요. 아, 물론 여기서 확인했는데 여기서 직관적으로 야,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이 언제 같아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라고. 그러면은 언제 같아지냐면 이럴 때야. 2, 2, 2 이거 산술적인 증가예요. 이게 아까가 더하기 3식이었으면 이거 더하기 0식이에요.
예.
2, 2, 2 이거 기하급수적인 증가예요. 아까 곱하기 2였다면 이건 곱하기 1인 거죠.
1. 예.
이렇게 약간씩 같아지면 가운데 있어야 되니까 빼면 같아집니다. 그래서 A, B가 같아질 때 산술기하가 마치, 예, 비로소 같아지는 거죠.
예.
네, 그리고 A, B가 둘 다 양수라는 거 아셔야 돼요. 왜냐면 이 루트 때문에. A, B가 양수일 때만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고2, 고3 되면은 음수일 때도 사용할 수 있는 산술기하의 일반적인 버전을 배우게 됩니다. 어쨌든 굉장히 유용한 거여서 이렇게 배우게 되는 거고요. 이걸로 설명하자면 여기가 A야, 여기가 B야. 그럼 가운데, 이것을 가운데에서 출발하면은 이게 산술적인 값, 이게 기하적인 값이에요.
예.
기하적인 값이 더 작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예.
결국엔 걔가 커지지만 가운데서는 자, 여러 가지 방식으로 네, 산술 기하 평균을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아무쪼록 도움이 되시길. 네, 아무래도 좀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래서 좀 직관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렸죠. 보여드렸는데 일단 산술기하 평균의 정의식을 좀 써놓고 A, B 둘 다 양수일 때 이 전제 조건 하에서 두 수의 산술평균과 두 수의 기하평균을 비교하면 늘 이제 크다. 단 등호는 A는 B일 때 뭐 이런 식의 얘기입니다. 이게 결국은 산술평균의 최소값은 기하평균이야 이런 식의 얘기고요. 기하평균의 최대값은 산술평균이야 이런 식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라고 한다면 문제는 둘 중에 하나를 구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걸 구하고 싶어. 그럼 여기가 숫자여야 돼. 알겠어요?
예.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은 이쪽이 숫자여야 돼요. 알겠습니까?
예.
수학에서 숫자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일정하다는 걸 얘기합니다. 일정. 변수는 바뀌거든. 숫자는 일정하거든. 그래서 상수라고 하죠. 항상 상자 써서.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문제가 이제 이렇게 나온 거죠. 곱이 일정할 때, 네, 곱이 일정할 때 합의 최소값은 이렇게 질문이 나와요. 그 다음에 합이 일정할 때, 이게 숫자니까 곱의 최대값은 이렇게 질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질문은 최대 최소 나오는 거고요. 네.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이게 최대 최소가 이제 이때부터는 산술기하 문제인지 2차함수 문제인지 그걸 판단을 해야 돼요. 그죠? 네. 그렇다면 일단 뭐 2차식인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하는 방법도 있는데, 양수 조건이 깔려 있는가? 그러면 산술기하의 가능성이 커요. 그렇다는 얘기는 그림 문제인가? 그림 문제면 길이, 넓이 다 양수거든요. 물론 2차 함수도 풀 수 있지만 산술기하가 유리하다고요. 그 다음에 합이나 곱이 일정한 조건을 줬는가? 네, 어떤 숫자 조건을 미리 줬는가 그런 거예요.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이제 이 문제를 선생님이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첫 번째 문제를 사각형의 넓이가 25일 때 둘레의 최소값은 이렇게. 그죠?
네.
네. 둘레가 8일 때 넓이의 둘레가 16이어야 되겠네. 그럼 가로 세로의 합이 8 될 테니까, 그죠? 그럼 넓이의 최대값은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이 나온다는 거죠. 이게 그냥 대표적인 산술기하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어떤 관점을 갖고 있어야 되냐면 첫 번째 걸 한다면 넓이가 36인 거 먼저 가죠. 이렇게 갑시다. 너무 크다. 16인 걸로 가죠. 이렇게 갑시다. 그렇다면 16을 또 만들어 봅시다. 16이 되는, 일단 4, 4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만들어 봅시다. 2, 8 있겠다. 그죠?
예.
넓이는 또 16이니까. 그 다음에 1, 16이 있겠네. 뭐 더 길어지겠군. 넓이는 그대로 16인데. 넓이 같으니까 안 써야지. 넓이 똑같아. 둘레만 달라지고 있어. 자, 뭐 어떤 것을 16개 담고 싶은데 포장 용기를 만들어. 내 원가를 절감하고 싶어. 둘레를 최소 만들겠다는 뜻이잖아. 그죠? 네. 뭐가 제일 짧아요?
4, 4.
4, 4가 제일 짧다. 그게 산술기하 평균 문제예요. 둘레의 최소. 알겠습니까? 네, 그걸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산술기하의 등호 조건이 뭐였어요?
그 AB랑 AB가 네.
AB와 같을 때야. 그리고 승민이, 채원이는 마스크 속에서도 입을 달싹달싹 하셔야 됩니다. 네, 대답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머리가 움직이죠. 네, AB와 같을 때잖아요. 그죠?
예.
그게 정사각형이란 말이야. 알겠어요?
예.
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보죠. 둘레가 일정하다고 합시다. 둘레. 둘레가 이번에는 이걸 할까? 8로 일정하다고? 이걸로 가지. 자, 둘레 8로 일정해. 그럼 뭐가 있을 거 같냐면은 뭐 5, 3 있겠다. 그죠?
예.
그럼 둘레 똑같잖아. 그죠?
예.
그 다음에 뭐가 있을 거냐면은 2, 6 있겠다. 그죠?
예.
그 다음에는 1, 7 있겠네.
예.
둘레가 일정해. 넓이 구경할까? 이게 넓이가 16이었어. 이거 넓이는 15였어. 이거 넓이는 12였어. 이거 넓이는 7이었어. 뭐가 제일 크냐?
16.
예, 이게 두 번째 문제예요. 곱의 최대. 둘레가 합이 일정할 때.
그래서 이게 등호 조건이 또 되는 거야. 답은 늘 정사각형이야. 어느 쪽으로 물어보든. 네. 근데 이게 역발상이기 때문에 조금만 상대적인 거니까 네, 그냥 조금 생각해보면 당연히 그렇지. 넓이가 일정할 때 둘레가 제일 짧다는 얘기는, 그리고 둘레가 더 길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는, 네, 그러면 둘레를 고정시키면은 넓이는 저쪽이 제일 유리하겠네, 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입체도형 합시다. 이게 직육면체라고 해보세요. 이거 전부 다. 네. 그럼 이게 이제 사람의 부피가 일정할 때 면적 합의 최소값은 그런 식의 얘기가 돼요. 그죠? 그렇게 이해할 수 있다면 뭔 말인지 모르면 질문해야 되고, 안 하면 말고. 네. 나는 고등학교 졸업했으니까. 하. 자, 뭐 니들이 알아서 하면 되지. 아, 네. 그러니까 내 몸무게 이렇게 막 자세를 바꾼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는다고. 그죠? 하지만 나의 표면적은 달라지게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좁아지잖아. 그죠?
네.
그렇지 않겠냐? 이렇게 하면 좀 넓어지고, 그죠? 네. 그래요. 추우면은 열 발산을 줄여야 되니까 표면적을 좁혀야 되잖아. 그죠? 난 정사각형이 돼가는 거야.
네.
내가 이제 더워! 표면적을 넓혀야 돼. 그럼 나는 뾰족한 녀석이 돼가는 거지. 알겠어?
네.
정사각형보다 더 균형 잡힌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은 도형이 뭘까요?
월.
원이에요, 원.
예.
정사각형보단 정사각형, 정사각형보단 정오각형, 그보단 정육각형, 그보단 원.
월.
네. 그래서 북극에 사는 애들은 다 동글동글 생겼어요. 체온 안 뺏기려고. 사막에 사는 애들은 다 삐죽삐죽 생겼어요. 열을 잘 발산하려고. 알겠어요?
네.
그런 겁니다. 산술기하 평균이었어요. 다 배우신 거야. 알겠죠? 문제만 풉시다.
네.